vancouver와 토론토의 임대주택 부족 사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오늘 캐나다 주택공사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달 two bedroom 임대용 아파트 월세는 평균 989달러로 1년 전 동기간 대비 2.7% 올랐습니다. 평균 공실률은 3.7%에서 3%로 낮아졌습니다. 공실률이 낮다는 의미는 세입자들을 위한 임대주택이 부족하다는 뜻으로 특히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의 공실률은 0.9%, 온타리오주 토론토가 1%로 전국에서도 매우 낮았습니다. 이처럼 공실률이 낮다 보니 월세는 높았습니다. Two bedroom의 경우 vancouver의 월세는 1,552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토론토는 1,404달러로 두 번째로 비쌌습니다. 1년 전에 비해 가장 큰 폭으로 월세가 오른 지역은 BC주 켈로나와 빅토리아 지역으로 8%대이며 vancouver도 6.2% 올랐습니다. vancouver와 마찬가지로 토론토 지역도 월세가 뛰었습니다. 1년 전 대비 토론토는 4.2% 올랐고 벨빌 5.9%, 오샤와 5.2%, 해밀턴 5.1%, 베리도 4.6% 상승했습니다. 반면 알버타주 에드먼튼과 캘거리는 two bedroom 월세가 하락했습니다. 임대 아파트 월세처럼 콘도 가격도 올랐습니다. 특히 콘도는 토론토 지역이 가장 높아 two bedroom의 평균 월세는 2,301달러에 달했습니다. 다음은 vancouver로 1,874달러, 오타와는 1,566달러입니다. 이 밖에 콘도 월세가 가장 저렴한 지역은 런던으로 한 달에 996달러이며 퀘벡시 1,052달러, 가티노 1,061달러입니다.